Welcome to 영어서원 백운재. 영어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The Impersonal Life. 우리말로는 내 안의 나, 그렇게 번역된 책을 영문과 우리말로 함께 읽고 있는 중인데요. 지난 시간에 Chapter 16, The Christ and Love, 그리스도와 사랑이라는 챕터를 읽기 시작했죠. 도입부에 To you who fear that my words may destroy your belief in and love for the Lord Jesus Christ, I say. 혹시라도 지금까지 쭉 내 말씀을, my words를 들어온 사람들 중에 혹시라도 그 말씀의 내용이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과 사랑을 어느 정도 훼손시키는 부분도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런 의구심을 갖는 사람들도 있겠다 싶어서 그런 견지에서 이제 Christ, the Christ and Love. 지난 시간, 지난 챕터 마지막 부분에 The Christ Consciousness, 그리스도 의식이라는 그 개념과 더불어 이제 Chapter 16에서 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그 면모가 곧 우리의 그 신성한 참나가 깨어나고 성숙하고 온전히 구현되는 그 과정의 아주 구체적인 상징인 것이다. 이렇게 이제 Chapter 16, The Christ and Love에서 풀어가는 중인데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The Christ Consciousness is the I Am Consciousness. 그리스도 의식이라는 것이 곧 우리 안에 계신 실존인 I am 의식과 다르지 않다. 그 둘은 하나다라는 것을 이제 밝히시는 그 과정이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예수 그리스도가 애초에 어떻게 해서 그 실존이신 그 이데아가 현존인 인류라는 그 속으로 육화되었는지, incarnation, 말씀이 육신이 되어라는 그 이유가 바로 사람들에게 본을 보이기 위함이었다. 우주라는 긴 역사 속에서 어느 일정 순간 사람들에게 또 My Divine Reality, I am이라는 실존의 그 신성한 실제를 다시 한번 각성시키기 위해서, 그리하여 사람들이 그 사람의 개성을 입고 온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을 통해서 본을 받고 또 각성하고 다시 한번 그 인간 본성의 지구적 구현을 온전히 실현해내기 위해서 또 그렇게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다 하는 그 내용이 밝혀졌죠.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 거기에서도 보여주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들, 개성을 입고 오시는 그 실존의 현현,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는 마찬가지로 Your divine self, 그대의 신성한 참나도 예수님이 그렇게 탄생하셨던 것처럼 must be born of a virgin love in a humble manger. 그 겸손한 마구간 구유 안에서 처녀성을 지닌 순결한 사랑으로 또 그대의 참나도 그렇게 태어나야 하는 것이다. 하느님에 대한 신앙과 믿음으로 가득 찬 humble and contrite heart, 겸손하고 통회하는, 아프게 회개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대의 your divine self must be born. 또 애굽으로 잠시 가게 되는 사연도 그대가 그만큼 튼실해지기 위함이요, 또 그대가 어린 시절, 예수님이 어린 시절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에서 많은 율법학자들을 깜짝 놀라고 당혹하게 할 만큼 그 지혜의 말씀들을 쏟아내게 되는 것도 그대 자신도 그대의 신성한 참나를 통해서 마침내 그렇게 하게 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일깨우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예수님이 공생활을 시작하게 되실 때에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완전히 나에게로 마음을 열게 되는 것, 그것 둘의 또 상징적인 의미. 그대도 마침내 그대의 신성한 참나가 깨어나고 요단강에서의 세례의식을 통과하는 것처럼 그대의 참나 의식도 그만큼 성숙해지게 된다. 그리하여 그대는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나에게로 완전히 마음을 열게 된다. 그대와 내가 하나라는 의식에 완전히 깨어 있게 되고 아무런 분리도 없게 되며 내가 곧 그대의 참나가 되는 경지에 이르게 되는 것이다. 그때부터는 그동안 숨어 있기만 했던 참나가 전면에 나서서 그대의 삶의 온전한 주인공이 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만 30세가 되신 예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침례의식을 통과한 후 비로소 온전하게 공생활을 시작하는 것과 같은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풀어가시는 중이었죠. 지난 시간까지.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 또 이어지네요. I then lead you out into the world, called in my other revelation the wilderness, there to try you and make you strong and to accustom you to the impersonal use of my divine attributes, I bring to you three great temptations of power, self-righteousness, and money, until you have proven that nothing of the intellect, nothing of the self, nothing from without can tempt you to forget me within, and that my voice and mine alone, whether speaking in your heart or in the hearts of your brothers, is the only voice you are now capable of hearing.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광야로 이끌려 나가시게 되고 거기서 사탄으로부터 유혹을 받는 그 장면이 나오죠. 세 번 유혹을 받고 세 번 다 뿌리치시는 그 내용이 또 여기에서는 이렇게 상징적으로 풀이가 되고 있는 거죠. 그때 나는 그대를 바깥으로 이끌어내어 세상 속으로 들어가게 한다. 내가 드러내 보여진 다른 책, 즉 성경이라고 불리는 책에서는 광야라고 불렸던 그곳으로, The Wilderness. My other revelation, 그건 곧 성경을 가리키는 말씀이시죠. 거기에서 나는 그대를 시험하여 더 강하게 단련시키는 것이다. 나의 신적인 속성들, my divine attributes를 비개성적으로 사용하도록 그대를 길들인다. 권력과 자기만이 옳다는 독선과 돈이라는 세 가지 큰 유혹을 그대 앞에 띄운다. 그리하여 그대는 덧없는 지식이, 덧없는 자아가, 또 밖으로부터 오는 덧없는 것들이 내면에 있는 나를 잊게 할 수는 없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는 것이다. 오직 내 목소리만이, my voice within, 내 목소리만이 그대의 가슴 안에서든 그대의 형제들의 가슴 안에서든 오직 내 목소리만이 그대가 지금 들을 수 있는 유일한 목소리임을 나타내 보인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그렇게 유혹을 받으실 때 그 세 가지 측면이 또 그대라는 신성한 참나가 깨어나고 성숙하고 단련받고 또 마침내 그대의 지구적 표현을 온전하게 구현해내는 그 성숙되어가는 과정 중의 일환인 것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계시는 거죠. 그렇게 우리 말을 새기면서 영문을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봅니다. I then lead you out into the world, called in my other revelation in the Bible, the wilderness, there to try you and make you strong and to accustom you to the impersonal use of my divine attributes. I bring to you three great temptations of power, self-righteousness, and money, until you have proven that nothing of the intellect, nothing of the self, nothing from without can tempt you to forget me within, and that my voice and mine alone, whether speaking in your heart or in the hearts of your brothers, is the only voice you are now capable of hearing. 꽤 많이 성숙하게 되는 거죠. 오직 들리는 것은 내 안에 계신 I am 이라는 실존의 속삭임 뿐이다. Be still and know I am the Christ within. This proven, there will begin the period of performing miracles and of teaching the multitude, accompanied by the revilement and persecution of the unbelieving and scoffing world, followed by the trial before Pontius Pilate, the representative of the worldly law, the sentence, the ascent of Calvary carrying the cross, the being nailed upon the cross, the agony, the 3 days in the tomb, and then the final resurrection when you enter into complete union with me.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활의 모든 것이 단박에 정리되면서 또 이 모든 과정들이 그대의 참나가 그대 안에서 깨어나서 마침내 온전히 구현되는 그 모든 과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일깨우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그대가 입증해 보이고 나면 공생활을 시작하게 되고 광야에서의 모든 유혹을 뿌리치게 된 이후에 그렇게 그대가 입증해 보이고 나면 그대는 기적을 행할 수 있게 되고 군중을 가르칠 수 있게 된다. 하지만 거기에는 믿지 않는 자들과 세상을 조롱하는 자들의 비난과 학대가 뒤따른다. 소위 세상의 법을 상징하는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의 재판, 사형 판결, 십자가를 지고 갈보리 산에 오르는 여정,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일, 극심한 고통과 탄식, 무덤 속에 갇혔던 사흘, 그리고는 마침내는 부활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다. 그때야 그대는 비로소 나와 더불어 완전히 하나가 되는 세계로 들어서게 되는 것이다. 그대 안에서 깨어나는 신성한 참나의 성숙되는 과정, 구현되는 과정, 온전하게 완성되는 과정을 예수님의 일생이 낱낱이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그런 말씀이죠. 그렇게 그 내용을 새기면서 영어 원문을 또 한번 찬찬히 새겨봅니다. 읽어봅니다. This proven, there will begin the period of performing miracles and of teaching the multitude, accompanied by the revilement and persecution of the unbelieving and scoffing world, followed by the trial before Pontius Pilate, the representative of the worldly law, the sentence, the ascent of Calvary carrying the cross, the being nailed upon the cross, the agony, the 3 days in the tomb, and then the final resurrection when you enter into complete union with me. 특히 이 마지막 부분에 the final resurrection, 그 마침내 부활, 그 부활이 상징하는 것은 when you enter into complete union with me within, 그대 안에 있는 I am과 complete union, 온전한 합일, 그것이 바로 the final resurrection, 그 부활이 상징하고 있는 것이다. 이제 그렇게 예수님의 일생이 어떻게 우리 안에 계신 the divine self, I am과 상징적으로 일치하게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거죠. All of which has its inner meaning or soul application, and which should be readily understood by you if you have opened your heart to me. 이 모든 것이 내적인 의미를 지니고 내밀한, 은밀한 의미를 지니고 혼에 고스란히 적용된다. All of which has soul application. 그대가 만약 그대 안에 있는 나, I am을 향해 가슴이 열려 있다면 그 모든 것을 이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셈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로 들어오셔서 그 말씀이 살가죽을 입고 육화하셔서 incarnation, 그리고 그 모든 일생을 통해서 보여주신 그 단면 단면들이 곧 우리 속에 내재하고 있는 I am의 탄생과 부활, 온전한 합일로 이르는 그 과정을 상징하고 있는 soul application, 우리 혼에 고스란히 적용되는 그 내밀한 뜻이 있는 것이다. 그렇게 설명하시는 거죠. Such has been the way in the past for you and for all who have studied and followed my teachings given forth in my former revelations. 그대가 걸어야 할 길이, 나의 가르침을 탐구하고 따르는 모든 이들이 걸어야 할 길이 과거엔 그러했었다. 나의 다른 그 이전의 revelations, 계시들 속에서 그렇게 주어졌었다. Including the Bible. 성경을 포함한 나의 이전 계시들 속에 그렇게 주어졌었다. Such has been the way in the past. 과거에는 길이, the way, 도가 그렇게 알려져 있었지. My teachings, 나의 가르침들을 탐구하고 따르고 했던 그 과거의 사람들, 또 그대도 과거에는 그렇게 알려졌고 그렇게 가르쳐져 왔었다. 예컨대 성경 속에서의 가르침과 마찬가지로 given forth in my former revelations, including the Bible.
Now the time has come when I have prepared you and many for a new dispensation, wherein you can enter into the consciousness of me direct and at once by the impersonal way. 과거에는 그러했지만 이제 새로운 경륜이 생겼다. A new dispensation. 다른 가르침의 시대가 왔다. 하느님의 뜻이 세상에 펼쳐지는 여러 경륜들 가운데 또 새로운 경륜의 시대가 열린 것이다. Now the time has come when I have prepared you and many for a new dispensation. 새로운 경륜의 시대가 열렸고, 그래서 거기에서 you can enter into the consciousness of me, 그대 안에 있는 I am이라는 실존의 의식을 곧바로 direct and at once, 즉시 돈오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것이다. By the impersonal way. 온전히 비개성적인 방식을 통해, 비개성적 도를 통해. 그래서 이전에는 The Christ Consciousness, 그리스도 의식이라고 가르쳐졌던 것, 그렇게 배우고 탐구하고 따르던 그 의식이 곧 in a new dispensation, 새로운 경륜의 시대에는 I am consciousness, The Impersonal Life, 책 제목이죠. 그 비개성적 생명 또는 I am consciousness. 지금은 그렇게 direct and at once, 곧바로 즉시 깨닫는 시대가 도래한 것이다. 그런 의미가 묻어나는 가르침이죠. Now the time has come when I have prepared you and many for a new dispensation, wherein you can enter into the consciousness of me directly and immediately by the impersonal way. 그 impersonal way, 비개성적 도가 바로 이 책에서 가르치고 있는 I am the impersonal life 책 제목이죠. Be still and know I am God. 그게 바로 The Impersonal Way. 이 책 1장과 2장에서 소상히 소개하고 가르쳤던 The Impersonal Way. 과거에는 이러이러했지만 지금은 for a new dispensation, 새로운 경륜의 시대가 열렸고 그대는 이 비개성적 도를 따름으로써 직접, 즉각 그대 안에 있는 I am과 소통하고 만날 수 있다. 그 방법은 be still and know I am God. Those who are big enough and strong enough to throw off all claims of the human personality, and who can say, I am, and know I am the one within who gives them this strength and enables them to rise above the attractions and influences of the outer world. Those are the ones I have chosen through whom to express all the wondrous glories of my divine idea. 인간적인 개성이 아우성치며 요구하는 것들을 모두 치워버릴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하기만 하다면 그대의 진정한 참나는 그런 개성들에게 힘을 부여함과 동시에 바깥 세상의 유혹과 영향에서 벗어나 초월할 수 있는 힘 또한 주신 근원적인 존재와 하나임을 알기만 한다면 그들이야말로 내 신성한 이데아의 영광과 경이로움을 세상에 펴기 위해 내가 선택한 자들인 것이다. 다시 말하면 새로운 경륜에 참여할 수 있는 자, a new dispensation, 그리하여 즉각, 직접 the impersonal way, I am within과 소통하고 합일할 수 있는 자들에게는 다른 것이 필요 없다. 다른 모든 짐을 던져버리고 직접 directly, at once, immediately 나에게로 온다. 그 말씀이시죠. Those who are big enough and strong enough to throw off all claims of the human personality. 소위 인간적 개성을 입고 있는 것들이, 그런 존재들이 얘기하는 어떠한 claims, 이렇다 저렇다는 주장들을 모두 throw off, 상대하지 않을 수 있을 만큼 big enough, 커졌고 strong enough, 강해졌다면, 그리고 you can say, who can say, I am.
I am that I am. 그렇게 말할 수 있을 만큼 big enough and strong enough. And know I am the one within. 나는 내 안에 계신 I am을 안다. 그리고 그 I am은 who gives them this strength, 이 권능을, 이 힘을 부여하신다. 그리고 이 바깥 세상이 주는 모든 attraction과 influence, 어떤 꼬드김과 유혹과 그런 영향력들로부터 rise above, 그 위로 솟구쳐 올라오도록 하는 그 힘도 바로 I am the one within, 내 안에 계신 I am이 하신다. 이렇게 느낄 수 있고 직관적으로 알고 있고 체화된 그런 사람들, those who are big enough and strong enough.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런 사람들이 those are the ones I have chosen. 바로 내가 선택한 자들이다. 그리고 through whom, 그 사람들을 통해, 그런 존재들을 통해 나는 express all the wondrous glories of my divine idea. 나의 신성한 이데아의 모든 경이로운 그 영광들을 그들을 통해서, 내가 선택한 그 새로운 경륜에 참여한 자들을 통해서 express all, 모두 표현하고 구현할 것이다. 그렇게 선언하고 계시는 거죠. The Christ or the I am consciousness. 이제 곧바로 직접 솔직 담백하게 그대로 표현하시죠. The Christ or the I am consciousness. I am 의식이라고 하는 the Christ, 그 그리스도 must be born in your heart and in the heart of every human personality, must grow and thrive and pass through in some manner every experience symbolized in the life of Jesus. Before you can come to this point and become a conscious expresser with me of my divine idea. 결국은 이 챕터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문장이 나온 거죠.
참나 의식인 그리스도, I am 의식인 바로 그 그리스도는 그대의 가슴에서 또 모든 인간의 가슴에서 태어나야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자라고 성숙하여 예수가 자신의 삶 속에서 상징적으로 보여주었던 모든 경험을 어떤 식으로든 그 참나 의식을 통과해야만 하는 것이다. 그대가 이러한 경지에까지 이룰 수 있기 위해서는, 그래서 나의 신성한 이데아를 깨어있는 마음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통과하게 되면 그대는 어떤 경지에 이르게 되고, 그래서 그대는 마침내 깨어있는 마음으로 나의 신성한 이데아를 구현할 수 있게 된다. 그런 말씀이죠. The Christ, or the I am consciousness, must be born in your heart and in the heart of every human personality, must grow and thrive and pass through in some manner every experience symbolized in the life of Jesus before you can come to this point and become a conscious expresser with me of my divine idea. 그러니 이 챕터 도입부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염려하지 말라. I am teaching을 깨닫고 구현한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결코 멀어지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더욱 가깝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사랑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직접 체현하고 구현하도록 노력하는 진정한 크리스찬이 되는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밝히고 계시는 거죠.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계속 이어서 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 I am teaching을 통해서 Through the Impersonal Life 이 책을 통해서 보다 더 굳건해지고 보다 더 진솔하게 구현될 수 있는지 하는 내용을 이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Until next time, take care. Bye.